공통문제 2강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이북으로 구입한 낮은 책 대입면접 교재 파트 3 공통문제 발전 가능성 파트를 펼치면 됩니다. 현재 학습의 위치 확인해 보고요. 파트 3 공통문제 챕터 1 발전 가능성입니다. 발전 가능성은 학문적 발전 가능성을 알아보는 문항입니다. 대학에서 발전 가능성 문제로 파악하고자 하는 것은 학생의 성향과 학생이 경험을 하고 이로 인해 배운 점을 토대로 학문적 발전 가능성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성향은 창의적 성향, 경험은 리더십 경험 정도로 정리해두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에서도 발전 가능성 내용은 창의적 성향과 리더십 경험으로 나누고 27문제 중 학생들이 당장 응용할 수 있는 문제를 학습하겠습니다. 먼저 창의적 문제 해결. 창의는 새로운 생각과 의견이고 나에 대해 물어보는 창의입니다. 평소에 창의력이 뛰어나면 호기심이 많고 그래서 창작물도 있겠죠. 이 응용력과 적용력을 대학에서는 대학 적응력이라고 하고 학습 능력을 포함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렇게 나가는 것이 발전 가능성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답변의 기준은 창의적인 답변이 들어있어야 하고 이 창의적 답변은 하나의 답변당 창의적인 내용이 1개 또는 2개 정도 들어가면 좋습니다. 즉, 1개는 필수입니다. 그 다음 문제 해결 과정과 해결의 결과가 들어있어야 합니다. 문제로서 살펴볼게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본인만의 방법은 무엇인가요? 여기서 제시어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 하고 본인만의 방법, 나만의 것, 이것은 바로 창의력을 요구하는 문제이죠. 그럼 시간 사용이 효율적이어야 했고 결국 나만의 방법이 효율적이어야 한다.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나만의 것, 창의적인 방법을 말해보세요. 이 문제 확인했고 결론.
하루 일과를 일정하게 하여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 자, 이것을 단정한 답변을, 선생님은 단정한 답변 말하기를 좋아해서 자, 여러분을 위해서 단정한 말하기 답변을 또 준비했습니다. 결론 먼저 제시하고요. 이렇게 긴 내용을 단정하게, 가지런하게, 면접관의 귀에 더 잘 들리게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저만의 방법은 하루 일과의 계획을 일정하게 배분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다음 본론. 저희 하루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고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표현, 첫째, 둘째, 셋째로 표현한 것은 참 좋았지만 여기에서 이미 등교 전, 등교 후, 하교 후 이렇게 시간적 구성, 즉 튜브식 구성으로 나열이 되어 있어서 누구나 등교 전후, 하교 후 이렇게 듣는다면 첫째 등교 전에는, 둘째 등교 후에는 이렇게 나가면 좀 피로감이 들 수 있어요. 듣는 피로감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첫째, 둘째, 셋째를 이때는 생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등교 전에는 온라인 기사를 통해 사회 이슈를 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등교 후에는 자기 전 1시간은 꼭 복습 노트를 작성하고 학습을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주말에도 평일처럼 독서실이나 학교에서 자율학습을 하며 저만의 시간 패턴을 지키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만의 시간 패턴, 좋은 표현이고요. 그 다음 강조. 생활 일과를 일정하게 보냈을 때는 학습 스케줄이 많이 있는 날에도 지치는 일 없이 고교 생활에 집중할 수 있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또는 집중할 수 있어서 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강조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2번, 3번, 4번과 6번, 10번, 14번, 16번은 단점을 말하고 힘든 점, 그리고 극복 방안, 해결 방안을 묻는 같은 유형의 문제입니다. 2번은 앞에 향후 사회에 나가라고 전제되어 있지만 결국 단점과 극복 방안을 답변하는 문제로서 유형이 같습니다. 단점도 극복 방안도 스토리를 말하면 길어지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마찬가지로 본인에게 창의적 극복 방안이 없다면 마지막 강조 부분에서 긍정적인 면을 어필하면 됩니다. 답안으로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본인이 향후 사회에 나가 특정 일을 할 때 단점이 있다면 어떻게 극복하겠습니까? 제시어에 밑줄을 쳤습니다. 자, 단정한 말하기 답변. 굉장히 간략하게 작성했어요. 결론. 저의 단점은 앞에 나서서 발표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발표력이 좋지 못한 편입니다. 저의 단점을 개선하고자 평소에 바른 발음과 바른 자세 등의 기초적인 발표 연습을 했습니다. 사회에 나가서도 이러한 단점이 보일 때는 단점을 피하지 않고 해결하라고 노력하며 극복할 것입니다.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11번. 본인이 올린 SNS 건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이 있다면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요? 여기서 제시어는 본인이 올린 SNS 건이고 부정적인 반응, 그 다음 어떻게 대응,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런데 보통 수험생들이 이런 세 가지 일을 모두 그냥 평범하게 겪을까요? 모두 다 겪을까요? SNS에 글을 올려야 하고 부정적인 반응이 있어야 하며 이에 대해 대응을 했는데 잘 해결되었다까지 하면 이 네 가지가 연속적으로 일치해야 합니다. 이렇게 경험과 상황 대응력 둘 다를 묻는 문제에서는 만약 그런 경험이 없을 경우에는 아래처럼 아직 그런 경험이 없지만이라고, 아직 그런 경험이 없지만이라고 언급하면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만약 그런 일이 생긴다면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는 대응책은 갖고 있어야 합니다. 다른 문항에서도 경험과 상황 대응력 둘 다 묻는데 그런 경험이 없다면 아래 문장을 기억하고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결론. 아직 그런 경험이 없지만 만약 그런 일이 생긴다면 세 가지를 고려하여 대응책을 마련하겠습니다. 답변 좋죠? 이렇게 이 문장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본론에서 첫째, 둘째, 셋째까지 있는데 셋째를 읽어볼게요. 무조건적인 비난인지 점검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반론을 할 가치가 없으므로 무시하겠습니다. 이 부분하고 둘째도 가치관의 차이로 인한 건강한 부정 반응이라면 저와 상대의 의견을 조율할 수 있도록 반론을 할 것입니다. 문제에서는 부정적인 반응이 있다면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요? 그러면 긍정적인 대응이 있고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는 답을 듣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가치관의 차이 생길 수 있죠. 가치관의 차이로 인한 건강한 부정 반응이라고 인정했어요. 저와 상대의 의견을 조율할 수 있도록 반론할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가치관의 차이가 있다면 이해해야 하는 것이죠. 조율한다고 하면서 반론을 한다고 하고 있어요. 반론을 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즉 상대의 의견도 존중할 의견입니다. 이 부분 좀 생각해서 만약에 내가 그런 상황에 있을 때 나는 어떤 대응책을 마련할까? 이 부분에서 둘째의 가치관의 차이에 의한 것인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짚어주는 것은 좋지만 그 다음 이 내용 그대로 응용하는 것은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의 것으로 창의적인 답변으로 바꿔서 답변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그 다음 셋째, 반론할 가치가 없으므로 무시하겠습니다. 여기 셋째에서 잠깐 면접장에서 이 말을 듣는 상대는 교수님입니다. 친구들에게 말하는 일상생활 언어와는 구분해서 상대에 맞게 말하기 방법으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비난에 긍정적인 대응을 하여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는 경우를 끌어내는 지혜를 발휘하기란 보통 사람들에게는 어려운 편 아닐까요? 그러니 이런 첫째, 둘째 정도까지 말하고 셋째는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만약 추가 질문으로 이 내용을 물었을 경우에는 답변을 하면 됩니다. 면접장에서 사례나 분류를 할 때 한두 가지 정도는 길이상 괜찮지만 셋째는, 넷째는, 심지어 다섯째는 하는 순간 점점 면접관님의 생각은 잠시 다른 곳에 다녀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평범하지만 둘째는 창의적 답변으로 가는 것이 간략하고 창의적인 느낌이 들어 산뜻하고 좋은 이미지로 남을 것 같고, 아직 창의적인 답변은 나오지 않았는데 수험생 여러분은 여기 둘째 란에 창의적인 답변 하나를 꼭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실제 면접에서는 긴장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대응을 해야 할지 모를 때 순간 재치 있는 답변, 창의적인 답변이 떠올라서 말할 때 갑자기 면접장에서 웃음소리가 팍 터지기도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교수님이 만약에 3명이라면 3명이 다 크게 웃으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상담 관련 학과로 지원한 학생에게 이런 질문이 주어진 적이 있어요. 만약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었는데 손님이 물건을 테이블에 올려놓으며 반말로 자꾸 말한다면 계속, 계속 반말로 말을 하는 것이죠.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요가 질문입니다. 이럴 때 면접관님들이 가장 많이 들었던 아주 평범한 답변은 소극적이나마 반말을 하는 행동에 대해 언급하며 대응하겠다라는 내용이 뻔한 답변으로 줄줄이 있었는데 한 학생의 답변은 달랐습니다. 답변은 미소 지으며 손님, 반말은 좀 그래요. 이렇게 말하는 순간 반말은 좀 그래요 에서 빵 웃음이 터지려고 하고 그 다음 그리고 제가 상품은 봉투에 잘 담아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부분에서 감탄하게 되는 그런 답변이 되었습니다. 어떤 차이인지 알 수 있겠죠? 잠시 후 리더십 문제에 들어가겠습니다. 리더십이란 단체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로서의 능력을 말합니다. 그렇다고 꼭 리더 경험을 했거나 리더십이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고 리더십을 묻는 문제는 리더의 경험이 있냐 없냐, 있으면 그것으로 문제와 갈등 해결 능력, 도전 정신 등을 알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없다, 일도 없다 그러면 팔로우십을 강조하면 되고 추가로 리더의 역할 기회가 생긴다면 리더 역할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요 라고 답변하면 더욱 본인을 잘 어필하는 좋은 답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에 리더십이든 팔로우십이든 대학 적응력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리더십 경험 사례로는 임원활동, 동아리 활동, 모둠 활동, 봉사활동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24번은 교대 사범대 지원 학생은 특히 눈여겨볼 만한 문항입니다. 그래서 함께 보겠습니다. 누군가를 가르친 경험이 있다면 그 경험을 통해 배운 점은 무엇인가요? 제시어는 가르친 경험과 배운 점입니다. 결론, 본론, 강조 이런 구성이고 결론, 수학 멘토링 활동을 통해 누군가를 가르치는 시간이 배움의 시간이기도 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본론, 수학은 제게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이기도 했지만 친구들에게 가르쳐주면 재미도 있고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좋아서, 자, 여기까지는 굉장히 글쓴이가 난 수학이 좋고 친구들에게 수학 가르쳐줘서 재미있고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고 좋다 이렇게 가다가 그래서 수학 멘토링을 자처했습니다 라고 해서 좀 분위기가 다운되지 않나요? 그런 느낌. 자처라는 낱말 때문인데요. 자처는 내가 처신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울리지 않는 내용이라 이 부분은 수학 멘토를 맡았습니다로 수정해서 더 매끄러운 느낌이 들도록 수정하면 되겠습니다. 수학을 잘 못하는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기초가 부족한 친구들, 여기서 친구들, 친구들 이렇게 나가고 있잖아요. 이 답안들은 다 실제 면접을 보았던 학생들의 답안을 복원을 했기 때문에 고3 학생들 수준으로서 일상적으로 평범하게 할 수 있는 언어들, 그냥 그 정도의 언어들을 사용하는 그대로 드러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 수정을 하고 산뜻한 단정한 답변으로 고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이렇게 써도 무관합니다. 그럼 단정한 답변 들어가겠습니다. 수학을 잘하지 못하는 친구들, 여기서 잘 못하는 이것보다 잘하지 못하는 이렇게 풀어 쓰는 이유는 말을 할 때는 만약에 수학을 잘 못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말을 했을 때 띄어쓰기가 그래서는 확연히 보이지만 수학을 잘 못하는 이렇게 하면 잘 못한다, 부정적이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죠. 그래서 수학을 잘하지 못하는 이렇게 풀어서 부정어는 풀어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친구들은 수학 기초가 부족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수학 과정부터 멘토링을 했습니다. 다음 중학교 과정으로 돌아가니 조금 전에 중학교 수학 과정부터 멘토링을 했는데 다시 중학교 과정으로 돌아간다 중복이 되어서 삭제하고, 여기 내용이 길기 때문에 실제 면접 상황에서는 그렇게 한 사람이 길게 답변하는 시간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말을 빨리 하고 급히 말하라는 의미는 안 되고 그렇게 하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고요. 차분히 빠른 속도보다는 오히려 천천히 말하는 것이 면접이라는 긴장된 상황에서 본인의 답변도 잘 나오고 또 듣는 이 입장에서도 더 잘 들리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시간은 적지만 내가 느리게 천천히 답을 정확하게 해야 한다면 적은 내용을 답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좀 더 부연 설명들을 삭제하는 방법으로 하면 취사 선택으로 하면 되고요. 강조. 수학 멘토링을 통해 빠르게 성장하는 친구에게 자극받으며 저 역시 열정적으로 학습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부연은 굉장히 내용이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몇 번 읽어보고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르침의 과정에서 그냥 일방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배움도 함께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는 깨달았습니다. 배움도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또 배웠다. 중의적인 중복으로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깨달았습니다로 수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공담이 없다 해도 할 말이 없거나 실패를 부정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패는 이렇게 좋은 경험, 좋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차분하게 읽어볼까요?